쇼펜하우어의 철학적 관점에서 볼 때 지나친 관대함과 친절은 인간 본성이 이기적이고 욕망적인 측면을 간과한 행동이다. 따라서 타인과의 관계에서 적절한 거리와 경계를 유지하며 자신의 내면적 평정과 자율성을 지키는 것이라 했습니다. 1. 인간 본성의 이기적 본능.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을 의지로 설명하며 이는 생존과 자기 보존을 위한 이기적 욕망에서 비롯된다고 보았다. 타인에게 지나치게 관대하면 상대방은 이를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려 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인간의 본성이 고통과 욕망에 지배되기 때문이며 관대함은 오히려 이용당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2. 동정의 역설. 그는 동정을 윤리의 기초로 보았지만 과도한 동정은 역설적으로 자신을 파괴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타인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지나치게 친절하면 자신의 정신적 물질적 자원을 소진하게 된다. 그는 고통이 인간 존재의 본질이라고 보았으므로 타인의 고통을 완전히 없애려는 시도는 불가능하며 오히려 자신의 고통을 증대시킬 뿐이다. 3. 경계의 상실. 관대함과 친절은 타인과의 경계를 흐리게 만들 수 있다. 그는 개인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중시했으며 타인에게 지나치게 헌신하면 자신의 정체성과 자유를 잃을 위험이 있다고 보았다. 예를 들어 타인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계속 수용하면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가 타인에게 종속되며 이는 삶의 주체성을 약화시킨다. 4. 상호성의 기대와 실망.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서 상호성이 드물다고 보았다. 관대한 행동은 종종 보답을 기대하게 만들지만 타인은 이를 당연시하거나 무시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기대와 실망이 악순환은 감정적 고통을 초래하며 이는 쇼펜하우어가 말한 삶은 고통이라는 명제를 강화한다. 따라서 지나친 친절은 실망과 좌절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5. 도덕적 우월감의 함정. 지나친 관대함은 무의식적으로 도덕적 우월감을 느끼게 할 수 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보았으며 과도한 친절은 타인을 낮추고 자신을 높이는 심리적 기제로 작용할 수 있다. 이는 진정한 동정이나 윤리적 행동이 아니라 자아를 만족시키기 위한 이기적 행위로 변질될 수 있다. 6. 타인의 책임감 저하. 타인에게 지나치게 관대하면 그들의 자립심과 책임감을 약화시킬 수 있다. 그는 인간이 고통을 통해 성장하고 성찰한다고 믿었다. 타인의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면 그들은 자신의 고통을 마주하고 극복할 기회를 잃는다. 이는 장기적으로 그들의 성장을 방해하며 의존적인 관계를 조장한다. 7. 자원 낭비와 자기 소진. 쇼펜하우어는 삶의 본질이 고통과 투쟁이라고 보았으며 개인은 자신의 에너지를 현명히 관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타인에게 지나치게 친절하면 시간, 돈, 감정적 자원을 낭비하게 되며 이는 자신의 삶을 유지하고 고통을 줄이는 데 필요한 자원을 고갈시킨다. 결국 이는 자신을 불행으로 몰아넣는 결과를 초래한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